아직은 꽃샘추위가 남아있지만 그래도 조금씩 걷기 좋은 계절이 다가오고 있죠. 애나의다락방라디오 오늘 들려드릴 책은 걷기 건강의 첫걸음인데요. 몸이 아픈 분들을 위해 무료 소책자를 만들어 배포하고 있는 백천재단에서 새롭게 펴낸 책입니다. 우선 암 등의 큰 질병에 걸린 뒤 살기 위해 걷고 걷기를 통해 결국 건강을 회복한 분들의 생생한 체험담 4편이 실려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의사나 전문가들이 말하는 걷기 건강에 대한 알찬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이 책을 읽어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 정보란에 적힌 백천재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직접 책을 신청하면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오늘은 스트레스 관리법으로 걷기를 적극 추천하시는 김종우 한의사님의 글과 우리나라 맨발 걷기의 선구자인 박동창님의 맨발 걷기 건강법 들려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천년의 치료법 걷기. 이 글을 쓰신 김종우님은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 교수로 강동경희대병원 한방병원 화병 스트레스 클리닉 과장으로 재직 중입니다. 저서에 40 넘어 걷기 여행, 화병 백문백답 등이 있습니다. 30대에 척추가 손상되는 사고를 겪고 20년 동안 하반신이 마비된 몸으로 살았던 중년의 남성이 스트레스 클리닉을 방문했습니다. 요즘 들어 답답하고 짜증이 나서 견딜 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휠체어 생활을 한 지 너무 오래되어 아무것도 하기 싫을 정도의 무기력함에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여행을 좋아해 잘 돌아다녔다니 그 갑갑함은 오죽했겠습니까? 나는 그분에게 걸어서 세계 속으로 영상 앨범 산과 같은 여행 다큐 프로그램 시청을 권했습니다. 실제로 움직일 수는 없지만 프로그램을 시청하면서 걷는 것을 상상해 보도록 했습니다. 이 방법은 운동선수의 재활 프로그램에서도 실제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분이 2주 뒤 다시 방문했습니다. 그분은 프로그램을 보면서 여행을 다니는 것을 상상하고 산에 오르는 기분을 느끼면서 마음이 한결 편해졌다고 했습니다. 6개월이 지나자 답답하고 짜증나던 감정이 줄었고 식사량도 늘었다고 합니다. 또 여행 프로그램을 꾸준히 보던 어느 날 자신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 휠체어를 타고 가벼운 여행에 도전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걷는 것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생활의 활력을 되찾은 것입니다. 우울증 환자에게 흔히 보이는 무기력은 아무것도 하기 싫은 상태를 뜻합니다. 한의학에서는 무기력을 기운이 부족해서 생기는 것으로 보기도 하지만 기운이 정체되어 생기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사실 에너지 과잉인 현대사회에서는 후자에 해당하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즉, 무기력이란 에너지가 없는 상태이자 에너지가 많음에도 소통되지 않는 상태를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밥을 먹기에 에너지는 어떻게든 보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꼼짝 않고 있으면 에너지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에너지는 필요한 곳으로 공급되지 못하고 정체되고 맙니다. 차가 너무 많으면 도로가 꽉 막혀 오도 가도 못하는 교통체증이 생기는 것처럼 말입니다. 공급량이 많을수록 정체는 더욱 심해지고 그만큼 에너지는 더 막힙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기 싫다며 가만히 있으면 무기력을 오히려 키울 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무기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몸을 움직여 에너지를 손끝, 발끝까지 보내주어야 합니다. 심장이 머리에서 발끝까지 혈액을 순환시키려면 힘차게 뛰어야 하듯이 에너지가 몸 곳곳에 전달되기 위해서 몸을 움직여야 하는 것입니다. 중년 건강을 위협하는 가장 큰 적은 바로 월등하게 줄어드는 운동량입니다. 중년에 접어들면 에너지 대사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이전처럼 많은 음식을 소화하지도 못합니다. 또 피로가 빨리 풀리지도 않습니다. 전 같으면 억지로라도 몸을 움직여야 할 일이 많겠지만 중년이 넘으면 그럴 일이 비교적 줄어들게 되어 체중은 증가하고 신경 반응은 느려지며 혈관은 노화합니다. 성인병 발생 조건이 갖추어지는 셈입니다.
여기에 몸의 노화가 더해지니 척추나 관절에 관련된 신체 질환, 불면증이나 우울증 같은 정신질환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활동량 저하는 우울증의 결과이기도 하지만 원인이기도 합니다. 신체 질환이나 정신질환은 메비우스의 띠처럼 연결되어 점차 악순환의 고리를 만듭니다. 이 띠를 끊어내기 위해서는 활동량을 늘려야 하는데 이를 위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걷기입니다. 무조건 걷는 것부터 시작해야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걷기는 단순히 활동량을 늘려줄 뿐만 아니라 몸의 움직임을 가볍게 만들고 마음의 안정도 가져다 줍니다. 물론 운동을 하지 않는 것보다야 어떤 운동이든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만 걷기처럼 쉽게 시작할 수 있고 늙어서까지 할 수 있는 운동은 많지 않습니다. 게다가 음악을 듣거나 경치를 구경하거나 다른 사람과 이야기하거나 사색을 하는 등 다른 활동도 함께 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인 셈입니다. 주목할 만한 걷기의 효과는 또 있습니다. 직립보행은 전신을 똑바로 세우고 발가락부터 시작된 자극을 인체에서 가장 긴 루트를 통해 뇌로 전달합니다. 그 과정에서 전신의 근육이 움직이는데 이를 통해 심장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더구나 자극이 뇌로 전달되는 과정에서 뇌신경을 자극하여 인지기능을 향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또 걸으면서 온몸에 전달되는 규칙적인 리듬은 마치 호흡 명상을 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과하지 않은 규칙적인 자극이 우리 몸의 이완 상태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걷기는 이처럼 우리 몸과 마음 모두를 건강체로 만들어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루에 얼마나 걷고 있을까요? 산업혁명 이전에는 사람들의 하루 평균 걸음수가 3만 보 정도였다고 합니다. 요즘으로 치자면 매일 여행을 다닌 셈입니다. 현대인은 어떨까요? 일상에서의 걷기는 평균 6,000보에 불과합니다. 예전 사람의 5분의 1에 불과합니다. 걷기는 직립보행을 하는 인간이 행하는 가장 기본적인 활동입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대에 들어와서 걷는 행동이 급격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대사 관련 질환이 늘어난 것도 사실입니다. 100세 시대에 접어들었다고는 하는데 중년기, 노년기에 걷기를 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 질환에 시달리며 늘어난 수명에 고통을 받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걷기 관리법은 만보기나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보통 10분에 1000보를 걷는다고 합니다. 1시간이면 6000보를 걸을 수 있는 셈입니다. 1시간이 긴 것 같지만 엉덩이를 의자나 땅바닥에 붙이지 않고 있는 대부분의 시간을 걷는다고 가정하면 절대 긴 시간이 아닙니다. 사실 우리는 적어도 하루에 한두 시간은 걷고 있습니다. 출퇴근하는 시간, 동네 슈퍼마켓이나 식당에 가는 길에도 걷습니다. 우리는 따로 산책하지 않고도 하루에 6,000보 정도를 걷고 있습니다. 따라서 30분 정도만 더 투자한다면 하루에 1만 보를 걸을 수 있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걷기로 운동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하루에 1만 5천 보를 걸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조금만 걷기에 주의를 기울이고 조금만 시간을 투자한다면 가능한 일입니다. 걷기는 균형을 맞춰가는 작업입니다. 조금 시간을 내어 걷기를 관찰해 봅시다. 한 발을 떼는 순간 불균형이 밀려옵니다. 그렇게 서 있으려고 하면 바둥대다가 바로 다른 발을 땅에 내려놓습니다. 짧은 순간 균형이 찾아왔다가 또 반대편 발을 들면서 균형이 깨어집니다. 그리고 불균형, 균형, 불균형, 균형이 이어지고 그러나 계속 걷다 보면 어느새 균형이 딱 맞게 걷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걷는 행위를 관찰했다면 이제는 걸으면서 스트레스와 관련이 있는 문제를 떠올려 봅니다. 이 생각 저 생각이 걸으면서 좌충우돌을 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답으로 이어지는 것을 역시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치 화두를 하나 던지고 오랜 사색을 하는 것처럼 결과는 해답을 얻는 것입니다. 정반합, 음양교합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아는 철학자들, 대표적으로 니체와 루소는 걷기 애찬론자입니다. 루소는 고백론에서 나는 걸을 때만 명상에 잠길 수 있다라고 말했고, 니체는 우상의 황혼에서 걷기를 통해 나오는 생각만이 어떤 가치를 지닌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걷기는 스트레스를 푸는 정공법입니다. 스트레스가 주는 핵심적 문제를 몸의 활동인 걷기와 정신의 운동인 사색을 통해 풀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스트레스가 쌓인 날이면 일단 걷습니다. 걷기 시작하면서 몸의 균형이 잡히고 있다고 느낀다면 이어 문제를 툭 화두로 던집니다. 그리고 걷는 것을 계속하면서 답을 얻습니다. 만약 답을 얻지 못했다면, 하지만 걷기를 통해 최소한 몸의 균형과 건강을 얻게 됩니다. 답을 얻을 수 있는 기초는 마련한 것이지요. 그래서 나는 스트레스에 쌓인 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일단은 작정하고 걷습니다. 걷기를 좋아하니 사시사철 낮밤을 굳이 가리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장 좋은 시간을 고르라면 단연코 새벽입니다. 해가 뜨기 전 30분부터 해가 뜨고 나서 30분이 나에게는 걷기의 최고의 시간입니다. 더구나 새로운 곳이면 본능적인 호기심 때문에 방에서 그저 아침을 기다릴 이유가 없습니다. 밖으로 나오면 해가 뜨기 전이라 어둠으로부터 다가오는 약간의 긴장감과 함께 서늘한 공기가 나를 맞습니다. 늘 그렇듯 새벽 내음은 신선합니다. 주위는 별다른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들린다고 하더라도 그곳의 가장 원초적인 소리일 것입니다. 자연 속이라면 물소리, 새소리, 또 바람소리가 들리겠지만 도시라도 상관없습니다. 인공적인 소리가 그나마 새벽에 가장 적게 들리고 도시에서도 귀를 기울이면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이죠. 바로 그곳의 원형, 본성을 만나는 것입니다. 이제 무작정 걷습니다. 별다른 준비도 없이 나왔기 때문에 굳이 목적지를 정하거나 방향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느 곳을 향하든 자유로움이 나를 이끕니다. 새벽은 늘 그렇습니다. 치유와 생명의 맨발 걷기. 이 글을 쓰신 박동창님은 우리나라 맨발 걷기의 선구자입니다. KB금융그룹 최고전략 책임자 및 부사장을 역임한 금융인이었던 그는 맨발 걷기로 건강을 되찾은 경험이 계기가 되어 퇴임 후 맨발 걷기 전도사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내가 맨발 걷기를 처음 알게 된 것은 2001년 봄입니다. 당시 폴란드에서 은행을 경영하며 과로와 스트레스로 간지수 100을 넘은 지 오래였고 잦은 불면증 등으로 건강 상태가 말이 아니었습니다.
주치의는 내게 일을 덜하고 오래 살 것인지 아니면 죽도록 일을 하고 빨리 죽을 것인지 선택하라는 무시무시한 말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한국의 모 방송 프로그램에서 말기 간암 환자의 사연을 보게 됩니다. 그분은 한 달 시한부 삶을 선고받았는데 마침 집 뒤에 청계산이 있어 그곳을 매일 맨발로 오르내렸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한 달 후 석화되었던 간이 재생되고 결국 건강을 되찾게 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아, 맨발 걷기에 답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한 나는 봄볕이 따뜻한 어느 날 집 근처에 있던 거대한 카바티 숲을 찾았습니다. 평소에는 운동화를 신고서 찾던 곳이었는데 그날부터는 맨발로 숲길을 걸었습니다. 아기가 걸음마를 하듯 그렇게 숲속으로 첫 발을 내디딘 날의 느낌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생명의 모태인 흙과 내 맨발의 첫 접촉, 발바닥을 간지럽히는 마사토의 부드러움과 맨발을 통해 전해오는 숲의 싱그러운 기운으로 나는 힘을 되찾는 느낌을 얻었습니다. 그 후 나는 매일 아침을 맨발 숲길 걷기로 시작했고 주말에도 걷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나는 건강을 되찾게 되었고 지금까지도 건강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인간도 역시 동물. 태초의 인간은 동물처럼 맨발로 걸으며 활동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건 나의 가설입니다. 우리의 몸은 맨발 걷기를 통한 발바닥의 펌핑 기능으로 심장의 펌핑 기능을 돕도록 설계되었을 뿐 아니라 염증 치유의 임무를 마친 활성산소가 맨발바닥을 통해 몸 밖으로 배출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땅속의 자유전자들이 맨발바닥을 통해 우리 몸속으로 들어와 혈액이 끈적거리게 되는 것을 막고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런데 문명이 발달하면서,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신발을 신게 되면서부터 이것이 차단되기에 이릅니다. 등산화, 운동화, 구두와 같은 신발 밑창에는 고무가 들어있는데 잘 알다시피 고무는 절연체입니다. 절연체가 들어간 신발을 신게 됨으로써 몸속에 활성산소가 배출될 기회가 차단되고 그럼으로써 염증 치료의 임무를 마친 활성산소가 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몸속을 떠돌아다니다가 멀쩡한 세포를 공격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렇게 망가진 세포는 몸의 면역력이 약화된 틈을 타서 암세포로 돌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발의 문제점은 또 있습니다. 땅속에 있는 자유전자가 몸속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차단됨으로써 혈액의 점성이 높아지고 혈류 속도가 낮아지는 등 심혈관 질환, 뇌질환의 발병 원인이 되는 것도 하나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광주에서 외과를 운영하는 전홍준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연의 질서를 따르는 생활을 하면 어떤 만성병도 쉽게 낫는다고 말입니다. 실제로 야생동물은 암, 당뇨, 고혈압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 같은 야생동물의 삶의 방식을 그대로 따를 수만 있다면 있던 병도 저절로 치료된다는 것이 자연치유의 핵심인 것입니다. 이제 맨발 걷기의 이로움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 차례입니다. 다만 맨발 걷기가 만병통치약이 아님은 미리 말해둡니다. 진료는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라는 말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맨발 걷기로 얻는 우리 건강의 알파, 즉 맨발 걷기 플러스 알파입니다. 첫째, 맨발로 걸으면 지압 효과로 혈액이 원활하게 공급됨으로써 몸속 장기들이 건강해집니다. 그 결과로 면역력이 향상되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맨발로 숲길에 들어서면 발바닥에 있는 모든 지압점을 돌멩이, 나무뿌리, 나뭇가지 등 숲길의 여러 요소들이 무차별적으로 지속적으로 지압해줍니다. 지압의 효과는 곧 원활한 혈액순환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로써 혜택을 입는 쪽은 우리 장기들입니다. 장기들이 건강해지면 그렇습니다. 몸의 면역 체계가 튼튼해지게 됩니다. 면역은 곧 우리 몸을 지키는 자연치유의 핵심이라는 것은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결국 맨발이 우리 몸을 지키는 의사인 셈입니다. 둘째, 강력한 접지 효과로 몸속 활성산소를 중화시킴으로써 예방과 치유의 효과를 가져옵니다. 맨발 걷기를 하면 맨발을 통해 땅에 무궁무진하게 존재하는 음전하를 띤 자유전자가 몸속으로 들어옵니다. 이들 자유전자는 몸속을 떠돌아다니는 활성산소, 쉽게 말해 암이나 심혈관 질환 등 현대 문명병의 90% 이상의 원인 제공자로 알려진 양전하를 중화시킵니다. 의사들이 말하는 항산화 처치인 셈이죠. 이렇게 중화된 활성산소는 다시 맨발을 통해 땅속으로 배출되는데 이것이 맨발 걷기가 가져오는 암 예방과 치유의 원리인 것입니다.
셋째, 접지를 통한 질병 예방 효과를 가져옵니다. 혈액은 55%의 액체 성분인 혈장과 45%의 세포 성분인 혈구로 이루어졌습니다. 혈액은 심장에서 시작하여 12만 킬로미터에 이르는 혈관을 돌아 다시 심장으로 오는 끊임없는 순환을 합니다. 혈액은 체중의 8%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 성인의 경우 4에서 6리터 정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혈액은 혈관을 타고 온몸을 순환하면서 산소와 영양분을 운반하며 노폐물을 가져오고 호르몬을 운반합니다. 또 병원체를 방어하고 체온을 유지하는 등 인체의 생리활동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은 건강의 근원인 동시에 만병의 근원이기도 합니다. 앞서 맨발 걷기를 하면 혈액이 끈끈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으며 혈액의 순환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용액 중에 떠돌아다니는 입자들은 마이너스 또는 플러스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끌어당기거나 밀어내는데 이러한 전기적 작용력을 좀 어려운 말로 제타전위라고 합니다. 마이너스 전위가 높아질수록 입자의 반발력이 커져서 밀어내는 성질이 높아지고 플러스 전위로 넘어가면 끌어당기는 힘이 커져서 응집성이 높아집니다. 이 원리를 혈액에 적용해 봅니다. 적혈구에 플러스 전하가 많으면 입자들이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강해져 케첩처럼 끈적해집니다. 이러한 적혈구는 혈관 속에서 마치 엽전 꾸러미 같은 모습을 보인다 하여 적혈구의 엽전 효과라고 합니다. 엽전 효과를 보이는 적혈구가 많다면 그렇습니다. 혈액순환이 좋을 리가 없겠죠. 그런데 맨발로 걸으면 자유전자의 유입으로 적혈구의 제타전위가 마이너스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되면 엽전 효과를 보이던 적혈구가 서로 떨어져서 혈액순환이 좋아지게 됩니다. 즉 맨발 걷기는 혈액 내 적혈구들이 엽전이 되는 것을 막아줌으로써 혈전의 생성을 억제하고 심장마비, 뇌졸중과 같은 치명적인 질병을 예방해주는 자연치유 의사인 셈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접지의 효과는 맨발로 숲길을 걸을 때뿐만 아니라 단지 맨발을 땅에 대고만 있어도 얻을 수 있습니다. 발을 땅에 대고만 있어도 적혈구가 땅의 자유전자를 받아들여 걸을 때와 비슷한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발을 땅에 대고 있기만 해도 이러할진대 맨발로 숲길을 걷는다면 접지 효과와 더불어 지압 효과까지 더해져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맨발로 숲길을 걷는 것은 지압 효과와 접지 효과의 윈윈이 될 것입니다. 꼭 신발을 벗어야 하나요? 꼭 흙을 밟아야 하나요? 이런 질문을 해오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때 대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네, 꼭 그렇게 해야 합니다. 감염병이 기승을 부려 밖에 나가기 두렵나요? 하지만 산은 괜찮습니다. 숲은 괜찮습니다. 보드라운 흙길을 따라 나를 편안하고 상쾌하게 감싸고 있는 숲을 보며 신발을 벗어 두 손에 쥐고 걸으세요. 폭폭 감겨드는 흙의 느낌을 느끼며 그렇게 계속해서 걷고 나서 잠자리에 누워봅시다. 아마 평소와 달리 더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을 겁니다. 숲길을 만난다면 꼭 신발을 벗어들고 맨발 걷기를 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달라집니다.